세상에 쓸모없는 이는 없다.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기계, 기계, 야수, 용족.
좋다. 아주 기민하게 해냈군.
그러게 방어도가 칠인 거 치고는 뭔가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
그렇게 메리트가 있냐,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잠깐만.
많은 적들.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네 계획을 알 것 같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령발견.
생으로 내야 소환되면서 성장도 하니까 뭐.
적들이 다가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생으로 내자. 전장 튕기고 기록 말소당하는 버그요? 아, 그거 있어요. 예전부터 예전부터 그런 버그 좀 많이 있었어요.
잘 싸웠.
일단 이거는 그냥, 그냥 공짜여도 사자. 다음에 또 일 코 나왔을 때 못 사면 좀 억울하니까.
이걸로 황금 만든다는 마인드?
적들이 다가온다.
뭐? 예? 바로 바로 황금. 뭐지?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아, 근데 나 여기에다 환생도 발라놨는데? 환생도 발려져 있으면 그냥 생으로 내는 게 이득 아니냐? 오, 야마토뽀. 음, 밖에 없긴 한데. 일단은 뭐
모든 일에 대비하기.
나중에 뭐 모듈도 생기고 뭐 하면은 도발 첨부 다 생기니까. 와, 야, 근데 이걸 이겨? 와, 자동 조립기 이거 황금 환생 체급 미치긴 했네. 예? 어? 어... 존나 센데? 뭐지?
잘 싸웠.
아, 좀 맛없긴 하다. 아, 이거 뭐 해야 돼. 칸고르와 리븐이 생깁니다. 예?
모든 가능. 아주 포부가 크군.
고대 전투로봇 칸고르 어쩌고 저쩌고 엑조디아 가야 되는 건가요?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그냥 중반 타이밍은 진짜 너무 세긴 하거든?
야, 애들 체급 봐. 체급 하나는 진짜. 아니, 이걸 이기네? 야, 얘도, 얘도 진짜 센데? 저 환생. 혼종의 땅 환생까지 달려있는데 이걸 이겨?
흔들리지 않았구나.
응? 잠깐만. <laughs> 자동, 자동 조립기 대지모신 환생이 하나 더 나왔다고요? <laughs> 이거 그냥 빨리 팔아서 이거 그냥
좋다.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아, 이거 빨리 칸고르 찾자. 칸고르. 빨리 칸고르 찾는 게 좋을 것 같아. 야, 근데 근데 벌써 체급 밀린다는데? 아니, 멀록 멀록이 꺼지래. 멀록이 그냥 닥치래. 아, 개까비. 아, 살짝 아쉬운데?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아, 이거 칸고르 칸고르 하나만 나오면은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어!
잘 지냈나?
잠깐만, 대지모신 그냥 여기다 발라버려? 조립기, 조립기가 낫겠다.
아주 포부가 크군.
침착하게.
야, 이건 어떡해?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저건 어떡해? 박사붐이요? 저건 어떡해? 일단 올렸거든? 일단, 일단 올렸는데 스탯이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아요.
<laughs> 와우! 와우! 와우!
가동 완료.
풀성장 일단은.
경계를 늦
그리고 내 생각에는 걸신빙의로 이거 자리 때문에 어 이건 처먹는 게 좀 더 좋겠는데? 야마토포 하나 살까? 일단 자락으로 갈까? 질풍?
원하는 대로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이게 자리를 비워놔야 얘가 환생까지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차라리 하나 잡아먹고, 아 그냥 전투순양함도 버릴까? 전투순양함을 그냥.
흔들리지 않았구나.
야 근데 리븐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순양함, 순양함 그냥 어 고생했어요.
전장을 지배하리라.
오! 좋은 건가? 아 오히려 오히려 좋나? 모르겠네 잘.
그리하겠다. 그것이 운명의 뜻이니.
어차피 지금은 요 자동조립기가 살아나나 이 고대 전투 로봇이 살아나나 뭐 지금은 뭐 큰 차이 없긴 해요. 리븐이 있기 전까지는. 야, 근데 체급 개센데?
흔들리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확률 계산을 잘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진짜 리븐 찾으면은 다 이기겠는데? 도발 제거는 하나 있으니까. 어? 아, 이건, 이건 아닌가? 이건, 이건 아니지 않나? 이거는 황금 되면은 그 오히려 손해인데, 처음 죽은 네 개의 기계라서 이게. 오! 야야야야야야, 잠깐 잠깐, 리븐 일단 왔어. 일단 리븐 선생님 오셨어. 자리가 의외로 빡세야 돼. 얘를, 얘가 하나가 없는 게 오히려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냥 이대로 갈까? 아니 근데 잠깐, 막말로 너 기계 딸인데 내가 내가 너한테 질 것 같진 않은데?
이제 네 소명이 명확하게 보이는군.
이거 용이랑 용이랑 고점 싸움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걸 잡아먹어가지고 좀 더 고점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좀 고점 봐보자. 얘는 좀 약해 보였어가지고 얘는 뭐 이렇게 못 싸워도 이기겠지. 허? 체급에 체급의 고대 전투 로봇. 아니 근데 살았는데? 아니 잠깐만, 네가 살면 안 되는데? 친구야. 어, 죽었구나. 어, 고생했어요.
잘 싸웠다, 용사여.
아, 여기 잡아먹기 주셔야 되는데요. 그냥 먹방, 무조건 먹방 찾아야 돼. 먹방. 먹방 말고 다 의미가 없다. 제발 한 번만.
전장을 지배하리라.
예? 존나 세다.
존나 세다. 어떡하냐? 아, 죽겠지. 상대 스탯 센데 죽겠지.
단순한 투수는 아니.
야, 잠깐만. 스탯 너무 센데? 형. 아니, 형 스탯이 좀 장난 아니시네요. 근데 놀라운 거는 승률이 굉장히, 승률이 진짜 놀랍게도 순서대로만 싸워주면은 나 체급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순서대로만 싸워라. 절대 리븐데어를 자르지 마. 어? 아니, 아니, 예? 아, 아니. 아, 이러면 무승부잖아. 가 아니라 졌네? 아이씨. 아, 이거 할만한데.
마음을 비운다면 승리하리라.
아, 어떻게 해야지, 근데? 여기서 나 뭐 더 세질 방법이 없는데? 아, 그냥 모듈 바를까? 모듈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아, 몰라! 운빨 좋으면 내가 이겨, 그냥. 몰라.
그것이 운명의 뜻이니.
운 좋으면 내가 이겨. 어쩌라고. 존나 비겁하게 화이트메인까지 쓰네? 어? 제발. 제발! 으, 차, 아! <laughs>
많은 적들이
아, 이거 성장 이제 내가 점점 밀리잖아. 아, 도시대. 쏘까. 무엇인가. 쏘까. 어.
이기면 한 판 더 하기.
문제는 상대 피가 십사라서 내가 어쩌지 이겨도 못 죽인다는 거임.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슈발! 와, 야, 근데 나름 세긴 하다. 이게 이렇게 다 완성하고 하면은 좀 세긴 하네. 장신구가 거의 없긴 했어.